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대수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수 이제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자, 문제를 풀다 보면 대수 일품 1단원도 끝나고 우리가 2단원으로 금방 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조금 1단원 같은 내용만 푸니까 좀 심심하시죠? 2단원 이제 삼각함수 부분이 끝나고, 뭐 3단원 이제 수열 부분이 끝나고, 그리고 확통 이제 미적분이 끝나고, 나중에 통합적인 문제를 풀다 보면 여러분들 좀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항상 이제 또 얘기가 길었습니다. 그냥 노력하는 제자님들을 이제 응원한다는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또 얘기가 깁니다. 죄송합니다. 항상 이제 <laughs> 얘기를 하다 보면 얘기가 길어지더라고요. 반성할게요. 제가 지금 대수 일품 강의 33페이지 할 거냐. 33페이지 이제 7번하고 이제 8번을 풀도록 할게요. 7번을 봤더니 잠깐 문제 파악 좀 빨리 할게요. 기린이 문제인데 A라는 집합이 이제 원소가 순서쌍으로 지어졌네요. 그런데 그 순서쌍을 만족시키는 조건 제시법이 지수함수로 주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x는 실수 전체, y는 양수라는 뜻이겠네요. 양의 실수 전체, y는 양수겠네요. 그랬을 때 당연히 여기 지금 x는 실수라고 주어졌네요. 제가 그것까지 얘기할 필요 없었나 보네. 그런데 옳은 것만을 고르면 기역 AB가 A이면, 단순하게 시키는 문제네. AB가 A이면 집어넣으란 얘기잖아요. A이면 여기 집어넣으란 얘기니까. 그랬을 때 2분의 A, 2분의 A 루트 B, 2분의 루트 B도 A다. 이거를 지금 물어보고 있고요. A다. 계속 볼까요? 니은 문제는 문제를 다 적고 할까요? AB이면, AB가 A의 원소이면, A이면 AB분의 A하고 이제 B분의 1이 A다 이렇게 물어봤네요. 지금 문제를 적으면서 살짝 살짝 대입을 해보고 있는데 지금 바로는 안 보이고 좀 냄새가 나는 게 하나 있네요. 2A가 B의 제곱 A이면 AB는 A다.
지금 기역 니을의 참과 거짓은 바로 안 보이는데 대입해서 풀어볼게요. 2ab 제곱은 a면 ab는 a이다. 이거 약간 좀 냄새가 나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b의 제곱이라고 주어졌잖아요. B의 제곱은 양수지만 b가 양수란 얘기가 없죠. 그러니까 아닌 경우일 것 같은데 반례를 들어야 할 것 같거든요. 이런 거는 간단한 거예요. 이제 x 집어넣으라는 얘기잖아요. y는 지금 5의 a제곱이 b란 얘기고 y는 뭘 증명하라는 거냐면 5의 2분의 a제곱이 b의 이제 y가 이제 2분의 a제곱을 집어넣은 거잖아요. 여기다 2분의 a제곱을 집어넣은 거니까 5분의 루트 b임을 증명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b의 2분의 1을 증명하라. y를 증명하라는 얘기인데 이건 증명하는 건 어렵지 않죠. 여기서 지금 b가 양수란 조건도 있는 거고 그러면 y는 이제 간단하게 이제 5분의 a가 b제곱이면 이거 5분의 2분의 a니까 양변에 2분의 1 제곱을 해버리면 5에 이제 여기다 2분의 1 제곱을 해버리면 뭐 그 증명이 끝났죠. 뭐 이렇게 해서 뭐 적을 필요도 없죠. 증명이 끝났습니다. 되는 거고, 야이도 이제 출제자는 이 부분 처음에 시작할 때 5에 이제 마이너스 a 제곱이 b 이렇게 시작하는 얘기잖아요. A가 참이라 이거죠. 당연히 b는 양수일 거고 a가 b 뭘 증명하는 거냐면 y는 5의 a 제곱이 이제 b분의 1이다. A를 증명하는 얘기죠. 왜냐면 y는 지금 x에 집어넣으라는 얘기고 y는 이제 y에 이제 집어넣으라는 얘기니까. 그럼 이것도 이제 심플한 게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1제곱, 이제 마이너스 1제곱 하게 되면 증명이 끝났죠. 이렇게 해서. 야이는 거짓 맞고 거짓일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딱 봐도 야이가 지금 5분의 2분의 a제곱이 이제 b의 제곱이잖아요. 근데 야이는 지금 5분의 a가 이제 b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b가 양수, 여기가 b가 양수라는 조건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b가 음수라도 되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b가 양수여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b가 양수여도 되고 b가 음수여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contain 될 수가 없죠. 그래서 틀렸죠. 뭐 반례를 들지 않더라도 당연히 틀렸죠. 만약 반례를 굳이 들으시려고 한다면 5의 a의 이제 제곱이 이제 b의 제곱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b의 제곱, 제곱 제곱을 맞춰줬어요. 5a가 b다. 이게 안 된다는 예를 들면 되죠. 예를 들어 a가 간단하게 a를 1로 보고 그러면 5의 제곱이니까 b의 제곱이니까 b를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5가 성립할 거잖아요. A가 1일 때 b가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돼요. 근데 여기가 a가 1일 때 b를 마이너스 5 해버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성립하지 않죠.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7번은 기역 니은만 참이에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볼게요. 오른 8번은 지금 지수함수 두 개가 주어졌는데 밑이 4인 지수함수와 밑이 2분의 1인 지수함수가 있는데 그 두 개의 지수함수를 상수함수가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한 상수함수가, 상수함수니까 x축에 평행하겠죠. 그리고 A, B, A, B가 n, x좌표의 곱을 fn이라고 하고 fn이 마이너스 20, n의 최소값. 오케이. 자, 볼게요. 출제자가 지금 두 개의 지수함수를 주어졌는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y는 지금 4x제곱의 지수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그런데 또 재밌는 게 이런 형태. 얘는 지금 y는 이제 2분의 1 x제곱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상수함수를 그렸는데 여기를 a, 여기를 b인데 a는 1, 4분면의 점이라고 했고 여기 길이를 지금 3이라고 출제했어요. 근데 여기 x좌표를 뭐 선생님이 x1이라고 하고 여기 좌표를 이제 x2라고 하면 3이 아니군요. ab가 n이라고 했네요. Ab가 n, 죄송합니다. 문자로 적었네. n. AB일 때 x좌표 곱 fn이라고 하자. AB의 x좌표의 곱을 fn이라고 하자. Fn은 이제 x1 곱하기 x2라고 하겠대. X좌표끼리 곱. x좌표를 n에 대한 식으로 바꿔야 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랬을 때 fn이 마이너스 20보다 작은 자연수 n의 최소값은, 자연수 n의 최소값은, 놓치고 있는 개념이 있나 빨리 읽어볼게요. 오케이. 그런데 선생님이 그래프도 아무렇게나 그린 게 아니라고 보셔야 돼요. 왜냐면 저는 지금 y는 4x제곱 이렇게 그렸잖아요. 이렇게 대충 그렸는데 나 머릿속에 선생님 이런 게 있어요. 저 2분의 1 x는 y하고 대칭인 거예요. Y는 이제, 아 죄송해요. Y하고 대칭인 거죠. Y는 이제 2x제곱하고 대칭이니까 이런 형태일 거라고요. 이런 형태. 이 빨간색 길이 지금 대칭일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만약 4x제곱을 그리게 되면 이렇게 그리게 되면 y는 이제 4분의 1 x제곱이 되는 거니까 이쪽 부분에서 이쪽 부분에서 이 부분이 y보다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떨어져 있는 비율, 여기 지금 y축을 좀 더 멀리 떨어져 있게 그렸죠. 그런 것도 이제 하다 보면 좀 늘어요. 무슨 얘기냐면 4x의 제곱이 이런 그래프라면 2x는 이런 거니까 2분의 1x, y를 대칭으로 한 그래프가 떠올라서 지금 이렇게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출제자가 원래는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좀 풀 때 선생님들은 이제 비율로 푸는데 여러분들은 비율로 처음에는 안 풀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면 선생님이 비율은 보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비율이 1대 2가 보여요. 여기 1대 2입니다. 여기가 1대 이런 식으로 1대 2인데 여기가 만약 K라면 여긴 KK가 돼가지고 길이만 따지면 1대 2가 보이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지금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물론 나중에는 상관없는데 오늘 다 해버릴까요? 그냥? 일단 여러분들이 이런 걸 풀 때 포인트는 일단은 좌표 설정인 거죠. 제가 여기를 x1이라고 하지 말고 여기가 좌표가 A라고 했으니까 small a라고 하고요. 여기가 B라고 했으니까 그냥 small b라고 했다면 여기에 이제 y좌표가 항상 이런 식이에요. 중학교 때부터 이런 거 연습했죠. 좌표 설정이라고. 물론 기술이 나중에 기술을 쓰는 건 좋지만 처음에 기본적인 게 된다는 기술을 써야 돼요. A, 4분의 B인 거죠. 이렇게 해서. 그럼 y는 뭐예요 이제? 당연히 A는 양수고 B는 음수겠죠. A는 이제 B, 이제 2분의 1 이제 B 이렇게 되겠죠. 2분의 1 B. 여기다가 B를 대입했고 2분의 1 B 이렇게 되겠죠. 근데 출제자가 하고 싶은 얘기는 저 2분의 1의 이제 B제곱과 4의 B제곱이 값이 같다 이거죠. 왜냐하면 상수함수에서 만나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얘를 보면 2의 마이너스 했으니까 마이너스 b는 2의 2b 되니까 식이 하나 나오죠. 죄송합니다. 여기 a죠. 사이에 a제곱으로 가요. 뭐 하고 있나요? 사이에 a제곱. 사이에 a제곱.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b는 2a 해가지고 b는 마이너스 2a라는 식이 나와요. B는 마이너스 2a 이런 식이 나와요. B는 마이너스. 근데 저게 원래 바로 나오는 학생들도 있죠. 왜 바로 나오냐면 이제 비율적인 문제인데 잠깐 제가 하나 보여드리면 이쪽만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이해 안 되면 여러분들이 물어보세요. 나중에 하고 나서. 지금 막 이걸 설명할 시간까지는 없어서. 제가 y는 2x 이렇게 했고요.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해서 y는 이제 4x제곱이라고 했다고 칠게요. 그러면 지금 이런 지수함수에서 이 밑을 같게 만들 수 있죠. 그랬을 때 제가 y를 2의 2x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밑이 똑같다 이거죠.
그랬을 때 똑같은 값을 줬을 때 y를 만족시키는 y가 지금 알파라면 요 값은 이제 2분의 이제 2알파가 되겠죠. 2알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함수에서 봤을 때 여기가 지금 2알파를 집어넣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비율하고 여기 비율이 같다 이거죠. 제가 그림은 좀 그렇게 잘 못 그렸지만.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여기가 1대 2라는 게 지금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y와 y축 대칭인 이런 것들은 제가 수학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하다 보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1대 2니까 여기가 지금 선생님이 y와 y를 비교했을 때도 1대 2라 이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가 1대 2인 걸 보여서 여기를 a가 양수죠. 여기를 좌표 a로 했을 때 a가 양수니까 길이만 따지면 여기가 2a예요. 좌표로는 마이너스 2a가 되는 거죠. 그런 게 보인다 이거예요. 근데 지금 출제자가 여기 길이가 이제 길이만 따지면 여기 길이를 n으로 놨는데 n은 3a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n이 3a가 되니까 a가 이제 3분의 1 된다는 거예요. 그럼 왜 3분 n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느냐, 이런 것들 많이 했잖아요. N에 대한 변수를 n을 보니까 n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겠다 이거예요. A가 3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a니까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한 거죠. 마이너스 2a니까 마이너스 2를 곱한 거죠. 여기 마이너스 3분의 2n 이렇게 된다 이거. 근데 이거 보지 말고 그냥 여기하고 비율 두 배니까 3분의 2, 부호는 반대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fn이라는 식이 나와버려요. fn이라는 식이 두 좌표의 곱이니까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9분의 2 n의 제곱 되겠죠. Fn이 마이너스 9분의 2 n의 제곱이라 이거야. 근데 얘가 마이너스 20보다 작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9분의 2 n의 제곱이 마이너스 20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버리는 게 일단 편하겠죠. 이렇게. 그리고 n의 제곱은 2분의 9, 9분의 2의 역수인 2분의 9를 곱하면 약분해버리고 10 곱해 90이 되겠네요. 그러면 제곱해서 90이 되는 n의 최소값은 9, 9, 81, 81은 90보다 크지 않죠. n에 10을 대입하면 되겠죠. 10의 제곱은 100이니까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노력하는 제자님들을 아끼고 사랑합니다. 선생님 물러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